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 쪽집게입니다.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디텍메드 타액이용 진단키트 키트주들의 상승, 현 종목의 타액이용 진단키트 또한 계속 주목. 대창 구리 관련주 다시 오르고 있는 구리값. 윌비스 일자리 교육주 올라갈 자리만 남았다. 새로운 시세를 다시 한번 줄 것 같은 예감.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기 종목은 바디텍메드입니다. 동사는 면역진단 카트리지 및 진단기기 등 체외진단 제품의 연구개발, 생산과 판매를 주요 업무로 하고 있으며 인체의 각종 질환 등 영역을 포괄하는 진단 카트리지 제품군을 형성하고 있음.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COVID-19 AG 및 COVID-19 어브 제품이 개발 완료되어 수출용 허가를 취득하였음. 최근 타액 이용 코로나19 감염 여부 판별 진단키트 개발 성공. 최근 현 종목은 타액 이용 코로나 진단키트를 개발하였다는 명분으로 상한가를 간 이후 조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금일 키트주들의 수급도 좋은 상황이었고 조정을 받은 현 종목이 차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을 보고 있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단기 종목은 대창입니다. 동사는 황동단조품, 가공품, 황동볼밸브, 냉동볼밸브, 황동분배기 등의 황동 소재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. 전기차 산업의 성장이 구리 수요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음. 전기차는 일반 내연기관차와 비교했을 때 차 한 대당 약 20배 정도의 구리가 더 필요함. 최근 들어 구리값이 다시 상승 중. 현 종목은 구리 관련 종목입니다. 현재 구리값이 다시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고 구리값이 더 오를 것이다라는 전망과 함께 현 종목의 모멘텀으로 상승할 가능성을 높이 보고 있습니다. 구리 관련주 종목은 대창, 이구산업, 풍산을 보시면 좋겠습니다. 시총이 있는 종목이므로 여유있게 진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단기 종목은 백광산업입니다. 동사의 주요 사업으로는 섬유사업과 교육사업, 소프트웨어 사업이 있으며 섬유사업과 교육사업은 각각 매출의 69.8%, 30.1%를 차지함.
10여 개 이상의 세계 유명 바이어들로부터 주문을 수주받아 중남미 및 동남아 지역에 소재한 현지법인 공장을 이용하여 제품을 생산 수출하고 있음. 현 종목은 일자리, 교육 관련 종목입니다. 정책주로 엮어있는 종목입니다. 현재 차트 구간상으로 2050원의 조정을 지속 잡아주고 있으며 다시 재상을 할 수 있을 구간을 잡고 있습니다. 현 종목은 정책이므로 새로운 시세를 줄 가능성을 높이 보고 있습니다. 전고점을 다시 한번 잡아줄 것으로 생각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.